판매량이 됐다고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세계인이 함께 쓰는 치약으로 이렇게 나아가고 있는 치약이 바로 이 치약입니다. 애터미 치약은 어디서 만드냐면, 한국 콜마에서 만들고 그 기술과 원료 제공은 콜마 B&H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치약 한 개의 용량은 200g인데, 원래는 180g이었는데 같은 값으로 200g으로 그람수를 올려줬으면서도 가격은 그대로 받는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200g짜리 5개가 한 세트예요. 그 다음에 이 치약의 사용 기간은 36개월로 되어 있네요. 36개월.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 게 프로폴리스인데 프로폴리스 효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프로폴리스는 꿀벌이 벌집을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천연 방어 체계인데 플라보노이드를 다량 함유한 천연 물질이 바로 프로폴리스예요. 근데 그 프로폴리스의 뜻이 있는데 그리스에서 유래한 말로 프로는 앞이라는 뜻이고 폴리스는 도시라는 뜻인데 이게 합해서 도시 앞에서 도시 전체를 지킨다는 의미여서 도시의 안전과 질병을 막아준다는 뜻도 내포하고 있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꿀벌이 자신의 생존과 번식을 위해서 각종 식물로부터 모은 다양한 수액과 꽃에서 모은 꽃가루에다가 꿀벌 자신의 침과 효소 등 분비물을 섞어서 만든 그런 물질인데 꿀벌이 프로폴리스를 벌집의 입구와 내부 또 그런 틈 바구니 같은 데다가 발라서 외부의 유해한 그런 물질로부터 벌집을 방어하기 위해서 만들어서 내부를 청결한 상태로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폴리스 중에서도 우리는 그린 프로폴리스를 사용한다고 그래요. 이것은 브라질 산인데 브라질의 그 천혜의 자연 환경에서 야생 정글에서 채집된 그런 그린 프로폴리스를 사용한다고 해요. 브라질에는 바카리스라는 그런 수목이 많은데 이 나무 수액을 이용해서 야생 벌들이 그런 그린 프로폴리스를 생성한다고 하는데, 그런 원괴의 상태가 색깔이 녹색이기 때문에 그린 프로폴리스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브라질산 프로폴리스에는 타 지역에서 있지 않은 그런 프로폴리스에는 없는 그런 플라보노이드 성분인 아르테필린 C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그 특유의 독특한 향과 매콤한 향이 특징이 있는 것이 아르테필린 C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프로폴리스만 해도 좋은데 거기에 또 정말 그 치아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네 가지가 더 들어있어요. 그 첫 번째는 녹차 추출물이 들어있는데 녹차의 주성분인 카테킨은 폴리페놀 성분으로 소취 작용을 해서 입냄새 제거에 효과적인 게 이런 녹차 추출물이 들어있고, 두 번째 자일리톨 많이 들어봤죠? 이것은 1975년 핀란드의 생화학자 카우코 마키넨이 자일리톨의 충치 예방 효과를 발표하면서 인기를 얻게 된 천연 감미료가 자일리톨입니다. 이것이 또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몰약. 고대 중동 중세 유럽 시기에서 황금 유향과 더불어서 귀하게 여겨진 몰약은 우리 성경에도 황금 유향 몰약을 그 동방 박사가 예수님 탄생했을 때 선물로 가져왔었던 거죠. 몰약. 그래서 이 몰약은 음식의 발효를 억제하는 식품으로 그리스 로마 시대에는 뱀에 물렸을 때도 또 그 밖에도 다른 다양한 증상에도 이 몰약을 썼다고 이렇게 하네요. 그 다음에 mastic 오일 또 들어있는데 그리스 히오스 섬에서 자라는 피스타치아 렌티스커스 수종에서 채취되는 유향수의 수액으로 만든 천연 수지로 고대 그리스부터 우리 치아를 희게 하는 유지시켜주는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것이 바로 mastic 오일인데 이것이 들어있다고 해요. 특히 그 밖에도 뭐 쑥 엑스라든지 뭐 유칼리유라든지 오렌지유라든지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근데 우리 잇몸 치석은 잇몸 염증을 일으키는 그런 원인균이 되기도 하는데 치석 침착 예방을 위해서 피로인산 나트륨도 들어있고 또 치태 제거를 위해서 이산화규소도 들어있고 그 치태를 다른 말로 하면 플라그라고 하는데 우리가 오래 안 닦으면 입안에 이게 이렇게 뭐가 막 끼잖아요. 그래서 그게 바로 치태고 플라그라고 하는 건데 이것이 아주 충치균이 거기 많이 모여있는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또 뭐가 들어있냐면은 아까 자일리톨 얘기했잖아요. 그 자일리톨은 충치 원인균인 뮤탄스균의 대사 과정을 방해한대요. 자일리톨이. 그래서 치아 표면의 세균막인 플라그 형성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일불소 인산칼륨, 불화나트륨 이 두 가지가 불소가 충치균의 산에 의해서 부식되는 것을 방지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들어있어요. 우리가 특히 불소가 그 충치 예방에 좋다 그래서 치약에 불소 치약 뭐 이렇게 이름도 붙여진 치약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 애터미 치약 플러스에는 불소가 들어있다는 거. 또 그리고 뮤탄스균 살균력 실험 결과 실험 그런 성적서도 나와 있는데요. 다음 화면에 보면 나와 있는데 그 살균력이 무려 99.9% 제거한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좋고 또 구취 제거 효과가 있는데 입냄새의 주범이 뭐냐면 입안에 유기물이 썩을 때 나오는 세균성 황화수소나 메틸 메르캅탄 때문에 그 입냄새가 나는데 녹차 주성분이 카테킨이라 그랬잖아요. 카테킨이 이런 냄새를 없애는 작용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입냄새 제거에 효과적인 것이 이제 이런 녹차 성분 들어있는 카테킨으로 인해서 냄새 제거를 한다고 해요. 근데 이 치약을 사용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주의사항이 뭐냐면 이 치약이 불소 성분이 들어있다고 했잖아요. 불소 성분 함유량이 663ppm입니다. 그런데 이제 총 함유량이 1000ppm 이하여야 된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에 맞게 663ppm이 들어있는 건데, 만 6세 이하의 어린이가 사용할 경우는 이 애들은 왜 이렇게 먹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 삼키기도 하고 그러니까 요거 사용할 때 너무 많은 것을 이제 삼키면 안 되니까 1회 사용할 때 꼭 완두콩 하나의 크기 정도의 양으로 아이들도 쓸 수 있게 어른들이 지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프로폴리스 플러스 치약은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치약으로 정말 애용하는 치약이고요. 또 이 치약 말고도 여러 가지 또 두 가지 치약이 더 있잖아요. 이엠몸 치약과 브라이티스 민트 치약이 있는데, 이엠몸 치약은 시린이나 잇몸에 효과적이고 여기에는 불소는 들어있지 않아요. 그 다음에 브라이티스 민트 치약은 구취, 미백도에 필요한 그런 치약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오늘 우리 프로폴리스 플러스 치약의 가격은 200g에 5개가 들어있는, 5개, 200g짜리가 5개가 한 묶음으로 돼 있는데, 요게 가격은 16,800원에 3,000포인트. 또 한 세트가 아니라 4세트를 살 경우는 64,200원에 12,000포인트입니다. 저는 사실 이 치약을 쓰기 전에 치과에서 그 충청도에 잠깐 살 때 이게 치과 치료를 받으면서 이렇게 치료를 받으면서 이렇게 치아에 이렇게 뭘 치우는 거, 뭐 크라운 막 이런 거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시골에서 좀 돌팔이 의사에서 만났는지 하여튼 그 치료를 받은 후에 잇몸에 염증이 계속 있었어요. 오른쪽 아래 잇몸에 염증이 계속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치약을 쓰고 난 다음부터 그게 싹 사라졌어요. 너무나 그 후에 한 번도 잇몸에 염증 같은 게 있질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야, 이 치약이 정말 좋다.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프로폴리스 치약만 썼어요. 그런데 다시 이제 새로운 이엠몸 치약과 또 이제 브라이티스 민트 치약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이엠몸 치약도 한번 써봤는데 이엠몸 치약만 하나만 쓰니까 약간 거품이 좀 덜 나는 것 같고 그래서 브라이트 치약하고 섞어서 쓰니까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이엠몸 치약에는 불소가 없잖아요. 그리고 브라이트 치약에는 또 불소도 있고 그래서 두 가지를 섞어서 쓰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입안이 상쾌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 저기 플러스 치약하고 이렇게 세 가지를 다 놓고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 치약을 쓰신 경험이나 또 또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나 이런 거 이야기할 거 있으면 자유롭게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성어를 제거하시고 얘기를 해 주세요.
네, 서상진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눌러놓고 보는 남자, 예, 서상진입니다. 예, 예. 불꽃 서상진이고요. 네, 많은 분들이 저를 지켜봐 주시는 가운데, 예, 기대에 차게, 예, 얘기를, 예, 예, 뭐, 잘 못하고 있죠? 뭐, <laughs> 아니, 딴 생각을 해서 그런가 봐요. 예, 프로폴리스 치약, 예, 예, 저에게는 참 잊을 수 없는, 지금도 한결같이 애용하고 있고, 앞으로도 평생 쓸 그런 치약으로 계속되고 있죠. 예.
저는 너무너무 좋아요. 예, 너무너무 좋은데 왜 좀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예, 우리 집에서도 제가 항상 그 프로폴리스 치약을 이렇게 떨어질만 하면 또 갖다 놓고 이러는데 살짝 살짝 다른 게 한 번씩 등장을 하더라고요. 우리 아들이 보니까 다른 걸 한번 뭐 쓰더라고. 그래가지고 우야, 그 우리 애터미 치약 안 쓰고 다른 거 쓰냐 그랬더니 아, 아빠 나는 조금 그게 뭐 좀 저기 뭐야 안 맞던데 뭐 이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러냐? 근데 뭐가 그랬더니 아무튼 뭐 자기는 좀 화한 게 좋다. 우리가 소비자들을 만나다 보면 뭐 냄새가 이렇게 뭐죠? 향이 이렇게 화하게 이렇게, 예, 그런 게 좋다. 근데 우리 프로폴리스 치약은 달짝지근하고 난 달짝지근한 게 더 좋던데. <laughs> 예, 아무튼 예, 저는 프로폴리스 치약을 쓰고 일단 그 잇몸에서 피가 한 번씩 간혹 가다 났는데 이 이후로 한 번도 안 납니다. 예, 한 번도 안 나고 그 다음에 가끔 이가 한 번씩 시렸어요. 가끔 한 번씩 시렸는데 시린 거 한 번도 완전히 없어졌어요. 거기다가 뭐 우리 뭐 회장님 표현에 의하면 애기 팔뚝만한, 그죠? 예, 200g짜리가 3,300원 밖에 안 하니까 그야말로 진짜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잖아요. 예. 참 너무나 그 훌륭한 제품이기 때문에 에, 벌써 또 저도 좀 연식이 됐나 보네요. 예, 초기 때. <laughs> 초기 때 엄청나게 뭐 열심히 이렇게 알렸던 제품인 것 같은데 오늘 이명화 국장님, 야, 우리 이명화 국장님 목소리 타고나셨어. 예, 그 달란트를 많이 많이 좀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화면 안 보고 목소리만 들으면 20대예요. <laughs> 예, 그 달란트를 좀 많이 많이 좀 알려주시고, 예. 오늘 또 변희 사장님하고 어떻게 그렇게 콜라보가 맞지? 변희 사장님이 넘기고 이명화 사장 안 보고 이렇게 할 텐데 어떻게 그게 착착착 맞아 떨어지지? 야, 이 대단한 팀워크입니다. 예. 예, 예, 예. 뭔 얘기하다 옆으로 넘어갔지? 예. <laughs> 아무튼 이 프로폴리스 치약, 그죠? 그 그린 폴리스, 그런 그린 프로폴리스, 그죠? 예, 가장 좋다라고 하는 프로폴리스 치약, 초기의 열정을 다시 가지고 와서, 내 계보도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우리 치약은 쓰게 만든다. 야, 이거 치약 이거 안 쓰면 이거 치약 가지고 소비자 다 만들어야 되겠다. 적어도 치약은 쓰게 만들 수 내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아주 훌륭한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프로폴리스 치약 진짜 유명한 치약이고 우리 회사 애터미에서 유일하게 안 남고 파는 제품이 치약이라고 합니다. 남지 않고 믿지나 봐요, 이거는 사실은. 근데 거기 들어간 성분을 쭉 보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어요. 근데 자신 있게 이것을 뭐뭐 들어있다고 발표하는 그런 자신 있는 치약이 애터미 이 프로폴리스 플러스 치약이니까 모든 사람들이 쓸 수 있게 <laughs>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치약 안 쓰는 사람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 글로벌 A사 치약을 많이 쓰던 사람들은 그게 좀 환한 느낌이 드는가 봐요. 저도 사실 써봤는데 그게 그런 느낌 들거든요. 근데 우리께 약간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달콤하다 그리고 그렇게 환한 느낌은 덜 들잖아요. 근데 우리 브라이티스 민트 치약이 나와서 그냥 그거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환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그 치약을 얘기하면 되고 정말 같이 섞어서 쓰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두 가지 이렇게 같이 놓고 이거 썼다, 이거 썼다. 또 말씀해 주실 분?
네, 네.
네.
저도 애터미 사업하기 전부터 소비자 때부터 이 치약을 썼어요. 근데 이 치약을 프로폴리스 쓰기 전에는 저도 글로벌 A사 치약을 꾸준히 저희 가족들이 다 쓰게 됐었어요. 근데 소비자 때 애터미 치약 이제 써보라고 지금의 이명화 국장님이 권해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서 썼어요. 이제 좋다고 하니까 썼는데 A사 거 쓰다가 이거 쓰니까 처음에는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사용감이라든지 A사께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런데 저는 참고 썼어요, 그냥. 이게 좋다는 거에. 그래서 저희 가족들도 그때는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 기억에. 근데 한 달 동안 꾸준히 쓰니까 이게 익숙해져가지고 지금은 저희 아이들도 다른 치약 절대 안 써요. 브라이티스 새로 나와서 브라이티스를 해놨는데 이거 써봐 좋아 그랬더니 우리 아이들도 다 20대잖아요. 이게 프로폴리스가 더 좋대요. 그러니까 아예 그거를 쓰려고 하지도 않아요. 근데 그게 뭘까 했는데 사람들이 익숙한 거에서 예, 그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벗어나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가끔씩 이제 저희 남편이 잇몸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우리 시어머님이 한 번씩 어디서 뭐 좋다는 치약을 갖다 줘요. 그러면 저는 성질을 부려요. 시어머니한테 성질 부리는 게 아니라 우리 신랑한테. <laughs> 근데 어머님이 갖다 주신 거니까 남편이 쓰긴 해요. 근데 쓰다 말아요, 항상. 항상 쓰다 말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익숙해질 때까지는 가족들한테는 한번 써봐. 좀 단호하게, 저는 좀 단호하게 하거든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예, 그렇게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애터미 치약이 너무 좋으니까. 네, 이상입니다. 아, 그리고 애터미 치약이 유통기한이 있다는 걸 <laughs> 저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치약이. 제조일로부터 36개월. 네, 이상입니다.
네, 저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네, 빨리빨리 돌아가려고 빨리빨리 이야기하겠습니다. 아, 예전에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미원, 그죠? 집집마다 쓰던 옛날에 그걸 팔기 위해서 처음에 오지에 그거를 그냥 공짜로 나눠줬지 않습니까? 그런데 맛도 없고 막 이건 뭐하러 나눠주나 했는데 이미 익숙해지게 그걸 막 그냥 공짜로 준 거예요. 오지 마을에 가서. 막 진짜 총대 메고 갔습니다. 막 무슨 배도 없는 데를 이렇게 막 노를 저으면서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 아프리카 막 오지 마을까지. 그래서 그걸 쫙 이제 깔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맨 처음에는 안 먹으려고 하다 공짜니까 막 먹었어. 어느 날 이제 그게 이제 익숙해졌어. 근데 나중에 이제 딱 공짜로 안 준 거예요. 그랬더니 아, 이거 왜 안 주냐. 아니, 돈 주고 사 먹어야 될 것 같다. 이제 안 나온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게 이제 입맛이 길들여졌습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제 돈 내고 산 거예요. 그게 뭐냐. 우리 처음에 치약 저거 했을 때 거의 화한 걸 다 집어넣었어요. 화한 제품이에요, 다. 어느 제품도 다 화한 게 있습니다. 그러니 오죽하면은 진짜 10살이면 10년, 5년 동안 썼을 거고, 60살이면 한 40년 이렇게 화한 걸 썼는데, 우리 애터미 치약이 아무리 좋은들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달달하네, 어쩌네, 밍밍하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은 꾹 참고 아까 배은희 사장님 말처럼 처음에는 밍밍한 것 같지만 한 달만 쓰면 그 다음에는 제가 그러죠. 우리 애터미에서 나오는 그 커피도 처음에는 좀 진한 것 같았는데 먹다 보니까 익숙해지니까 그 맥땡 요거를 누가 타줬는데 먹다가 진짜 제가 이랬으면 딱 먹으면 어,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아, 이거 우리 제품이 아니구나. 딱 알았습니다. 못 먹겠는 거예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우리 애터미에서 나오는 이 플러스 이거 치약도 익숙해지지 않아서 처음에만 그럴 뿐이 이 좋은 거를, 그죠? 한 달만 꾹 참고 쓰게 하면 그 다음서부터는 정말 잇몸 질환이 싹 없어지고, 저도 성질이 급하니까 이 닦을 때 왜 차림표 닦듯이 막 분노의 칫솔질을 가끔 해요. 그러다 보면 팍 치면 여기 와서 땜빵이 나잖아요. 그럼 조금 있으면 여기 이제 염증이 생겨가지고 하얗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밥을 먹다 보면 밥풀이 골로 쏙 들어가면 얼마나 아픈지, 그죠? 미칩니다, 진짜. 그런 경우가 많았었는데 언제부턴가 염증이 전혀 일어나지 않았는데 언제부턴가 이렇게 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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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보니까 애터미 이 치약을 바꾸고부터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건데 저도 계보도에 많은 사람이 있는데 애터미 치약을 안 쓰는 욕해야 되는데 욕을 할 수가 없고 여기는 진짜 여러 방송으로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그냥 것들이 안 쓰는 사람이 있는데 제가 후속을 잘해서 진짜 다른 건 몰라도 이 진짜 애터미 치약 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제부도에는 모든 사람이 애터미 치약을 쓰는 날까지 열심히 합시다. <laughs> 치약 진짜 좋아요. 정말 잇몸에 피 정말 안 나요. 그쵸? 거품이 그냥 맨날 하얗잖아요. 그쵸?
분홍색 거품 나는 사람도 많이 있다고 해요. <laughs> 그거 분홍색 치약 쓸 때 분홍색 거품 나는 사람 있나 한번 알아봐야 돼.
남혜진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애터미 프로폴리스 치약을 쓰기 전에도 프로폴리스 치약을 썼었어요. 100g에 2만 원짜리를 썼었어요. 근데 사실 그 프로폴리스가 면역에 좋다고 해서 그걸 썼는데, 네, 네, 누가 온 것 같아서, 네. 프로폴리스 치약을 면역에 좋다고 해서 썼는데, 사실 이 프로폴리스의 원료가 고품질인지 저품질인지 따져볼 생각도 안 하고 프로폴리스는 무조건 면역에 좋고 모든 프로폴리스는 똑같다라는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프로폴리스 치약을 아주 비싸게 사서 쓰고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대부분 아실 텐데, 제가 12월부터 2월까지 기침을 하는 거의 이제 천식에 가깝다. 원인은 모르겠으나 천식 같은 알러지인 것 같아. 아토피랑 비슷한 것 같다라고 그렇게 진단을 받고 매해 12월부터 2월까지 기침을 했었어요. 그래서 3개월을 기침을 하다 보니까 이게 구강 면역과 직결이 되어 있다. 후두로 바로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구강이 사실 우리가 식사를 하다 보면은 맨 처음 세균이 맞닥뜨려지는 곳이잖아요. 여기 구강에서 제대로 세균이나 바이러스, 박테리아 처리를 못하면은 이게 어떤 부분은 위장으로 가기도 하고 어떤 부분은 후두로 넘어가기도 하고 해서 기침도 유발하고 그럴 거라는 생각을 해서 구강 면역을 높여야겠다. 그래서 이제 단순히 이 썩지 말라고, 잇몸에 염증 생기지 말라고 프로폴리스 치약을 쓴 것이 아니라 구강 면역 자체를 높여야 1차 면역에서 어느 정도 걸러줘서 좀 기침을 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구강 면역을 위해서 제가 프로폴리스 치약을 썼었거든요. 그런데 애터미 프로폴리스 치약을 200mg에 그때 3,000원 했을 때 사용을 해보니까 사실 이를 닦고 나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더 받았고 훨씬 개운한 느낌을 더 받았어요. 2만 원짜리 프로폴리스 치약을 썼을 때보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이렇게 쌀까 알아보는 과정에서 이게 수용성 프로폴리스, 그리고 브라질산 최고급 프로폴리스. 그러니까 프로폴리스도 품질이 있다는 거를 그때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애터미 프로폴리스 치약을 쓸 때마다 정말 2만 원짜리 쓸 때보다 훨씬 좋은 효과도 보고 또 굉장히 돈도 아끼고, 네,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고 쓰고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이 프로폴리스 치약을 써야 하는 이유를 이를 좀 덜 썩게 하기 위해서, 잇몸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단순히 이렇게 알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 입 안에 면역을 높이는 게 정말 우리가 기침 안 나게 하는 거, 그런 것들, 감기 안 걸리게 하는 거, 그런 것들보다 최우선시 되어야 하는 그런 면역력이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폴리스 치약을 써야 하는 이유가 단순히 우리 이제 이를 위한 것뿐만이 아니라 첫 번째 면역, 방어체계, 구강 면역을 위해서 써야 한다는 것을 조금 우리 소비자분들한테 좀 집중해서 알릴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요.
제가요, 네, 제가요, 있잖아요.
네네.
하나 공유를 하고 싶어서 지금 막 찾았어요. 화면 공유를요. 왜냐면요, 제가요, 타 제품에, 프로폴리스 있죠? 그거 치약을 한번 써본 적이 있어요. 선물로 받아가지고. 그랬는데 세상에 그걸 쓰는 동안에, 아니, 기절초풍했어요. 제가. 왜 기절초풍했냐면 차별화가 확 느껴졌어요. 그래서 제가 사진을 요걸 찍어놨어. 근데 이제 이게 찍어놓은 게 여기 있네. 그래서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냐면, 이거 된가? 된다? 들어갔나요? 보이나요? 보이죠?
네.
보여요.
아, 이거를 확대를 쫙 해보면요. 요거 좀 보세요. 이게 수용성이 아닌가 봐요. 이게 이렇게 뭉쳐 다니는 것 같은 이런 느낌 알죠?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내가 이게 어머, 우리 거랑 완전 제품이 틀리네? 하면서 이걸 찍어놓은 게 있었어요. 이게 타 제품이에요. 이게 뚝 떨어져요. 그리고 이렇게 동그랗게 된 게 아니라 이렇게 똑 떨어지더라고.
음.
그것도 이제 비싼 거예요. 비싼 거. 비싼 제품인데 제가 이걸 한번 써봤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머, 이거 똑같은 프로폴리스인데 이건 어떨까 해가지고 선물 받은 거니까 쭉 짜서 한번 쓰는데 쓰다가 깜짝 놀랐어요. 매끄럽게 이렇게 막 부드럽게 되는 게 아니고 뚜걱뚜걱뚜걱 하면서 잘라지는 느낌이 들고 이렇게 하다 닦다 보면 입 있는 대로 이렇게 돌아다녀요. 그게 뭐가. 그래서 내가 아, 이렇게 다를 수 있나? 이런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공유하고 싶어가지고 예전에 찍어놓은데 찾아보니까 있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아, 방금 전에 우리 국장님이 얘기한 그런 수용성 프로폴리스가 아닌 지용성 프로폴리스인가 봐요.
우리도 엄청 좋아요. 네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새로운 자료를 보내주셔서 확실하게 보여주시니까 실감이 납니다. 또 다른 분 말씀해 주실 분 있으실까요? 없으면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하여튼 제가 많이 헤매가지고, 그냥 간과했네요. 늘 뭐 잘 했었는데, 오늘 이상하게 그게 뭐가 안 되더라고요. 네. 다음엔 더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저녁 되세요. 여기서 마치도록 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